어디로 이따 받아. 야, 내가, 야, 이제 목소리 좀 예쁘게 할게. 내가 녹음해야 돼. 어디 할 차례야? 아, 얘들아, 우리 15페이지 8번 볼게. 자, 내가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문제 뽑는 거 그냥 뽑는 거 아니에요. 엄선해서 뽑는 거야. 알겠지? 자, 뭐니 빈칸이야, 빈칸. 근데 이제 빈칸 얘들아 있잖아. 나중에 제일 어려워하는 게 빈칸, 순서, 흐름 제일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빈칸 한번 볼게요. 이거 안 보이네요. 자, 첫 단어가 뭐냐면 mama and dada 이렇게 나왔지. 자, mama랑 dada가 common first words word for babies 이렇게 나있지. 자, 이게 아주 가장 흔한 단어래. 누구에게 있어서? 아이들에게 있어서. 아이들이 어디 봐? 자, 이제 아이들이 mama, dada 뭐 이렇게 얘기하지. 미국이니까. Then scientists believe that. 자, 그리고 이제 과학자들이 이렇게 믿고 있어. They have discovered. 아, 그들이 발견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뭐를? The reason why. 그 이유가 뭔지. 무슨 이유야? 아니, 주제를 찾으려면 소재를 알아야지. 무슨 이유를 알았다라는 거야. 애들이 왜 이렇게 mama, dada 같은 말을 쓰는지 이유를 알았대요. Around the life. 야, 그거는 그냥 어떤 아이의 엄마나 아빠가 주변에 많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래. 엄마가 아빠가 주변에 있다고 애들이 mama, dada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래요. 대신에 scientist point to, 자, 과학자들이 요 빈칸을 지적을 하더래. 그럼 여기 빈칸이 주제야. 그치? 그러면 아이들이 왜 mama, dada 이런 말을 쓸까? 자, 그러면서 밑에 뭐라고 나왔냐면은 최근에 연구가 자, measure 하는 게 이제 측정을 한 거야. 자, the brain activity of babies, 아기들의 뇌 말이 아니라 뇌랑 연관이 되는 거 이런 말들이. 자, 이때 이제 when이랑 똑같은 접속사 이제 언제? 자, when they listen to words. They가 가리키는 건 아기들이야. 이제 아기들이 단어를 딱 들을 때 아이들의 뇌에서 어떤 작용이라든지 이제 하는 거지. 우리 자, 그러면 이 word 이제 아이들 어떤 단어냐면 포함하고 단어 반복. 그러니까 음절을 계속해서 반복해주는 그런 단어, 이제 포함하고 있는 단어를 들었고, 자, 그리고 이제 단어를 들었는데 that did not 이렇게 나 있지? 이번에는 이 did not 뒤에 생략된 게 did not contain.
자, syllable repetition이야. 자, 음절의 반복이 없는 단어가 음절의 반복이 된 단어로 들었을 때 아이들에 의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자, 연구자들이 확인을 한 거야. 자, 그랬더니 the language area of the 나있고, 자, 이 뇌에 언어를 담당하는 분야, 이제 뇌가 얘들 안에 보면 언어 담당 뭐 이런 담당 있잖아. 그 분야가 became more active 됐다라는 게 좀 더 활성화가 됐다라는 거야. 자, whenever 접속사는 할 때마다거든. 뭐 할 때마다? A word. 자, 이렇게 괄호 묶어. From the first group에서 이렇게 수식이 온다. 첫 번째 그룹에서 온 단어. 얘보다 첫 번째 그룹이 뭔데? 아까 음절의 반복을 통한 그런 단어를 딱 들을 때마다 이렇게 들려줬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음절의 반복, 마마, 다다 이런 게 음절 반복이잖아. 이런 단어를 들으면 아이들이 음절 반복이 되지 않은 단어보다 어때? 뇌가 활성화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this suggests. 자, 이게 suggest라는 게 제안하다 말고 암시하다 의미가 있어서 이게 암시해 보여주는 게 뭐냐면은 우리 뇌가 may be designed to. 자, 우리 be designed to 부정사는 뭐뭐 하도록 설계되어 있다지. 우리 뇌가 설계되어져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야. 뭐 하도록? recognize 하다. recognize가 뭐야? 단어 중요하지. 자, 1번 인식하다. 인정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 우리 인식하다 그럴 때 이런 거 이렇게 써. 우리 지나가다가 누가 모자 탁 형님 모자 쓰고 지나가는데 내가 못 알아봤어. 그럼 뭐라 그래? I'm sorry, I didn't recognize you. 아, 너 못 알아봤어. 인식 못했어. 이럴 때 쓰는 단어야. 자, 그래서 우리 뇌가 repetitive sounds라는 게 반복적 되는 소리를 인식하도록 우리가 설계가 되어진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 보면 막 아유, 우리 애기가 오늘 엄마 엄마 그게 아니었던 거지. 그게 아니라 음절 반복의 소리를 인식을 하도록 내가 이제 설계되어졌는데 언제? When we are very young. 우리가 굉장히 어렸을 때 그렇게 되어 있대 내가. 자, 그럼 우리가 뭐 여기 들어갈 말이 뭐냐? 과학자들이 지적하는 게 음절 반복, 그치? 뭐 이렇게 반복적인 소리 이제 아이들 뇌가 반응을 하는 거네. 자, it's also probably not by chance that 이렇게 나 있고, 자, it이 가주어고 that절 진주어 구절이고 by chance로 가로 묶어봐. 얘들아, by chance는 우연히 이런 뜻이야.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that절이 우연은 아마 아닐 거야 이런 얘기야. 그치? 뭐가? 많은 다른 언어들이 have baby words 아기 같은 단어야. 아기들이 쓰는 말. 많은 언어가 아이 같은 거면 이러한 특징을 가진 이러한 반복적인 소리를 가진, 그치? 반복적인 소리를 가진 아이 같은 단어를 가지고 있는 거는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그런 반복적인 이런 특징을 가진 반복적인 아이 같은 단어 예시가 뭐야? 바바, 파파 이런 말들. 자, 근데 이제 뒤에 말로 이 papa가 동격으로 뭐냐면 또 Chinese and Italian words for father. 자, 이거는 바바는 아빠를 나타내는 중국말이고 파파는 아빠를 나타내는 이태리 말이에요. 자, 그럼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들어가야 될 말이 뭐야? 이렇게 아이들의 뇌 속에는 음절의 반복을 통한 이런 것들이 활성화가 되도록 들어가 있다라는 거지. 과학자 지적을 해야 돼. 자, 그래서 우리 1번 한번 볼게요. The number of vowels they use. 얘들 vowel이 뭐냐면 모음이야. 뭐 우리 모음 자음 그러지? 그러면 자, 아이들이 사용하는 모음의 수. 모음의 수를 지적해? 모음이야? 아니잖아. 두 번째, the simple pronunciation of the word. Pronunciation이 발음이잖아. 그러면 단어의 단순한 발음 문제야? 아니잖아. 아까 반복적인 소리가 뇌 활동을 active하게 만드는 거 아니지. 세 번째, the words patterns of repeating sound. 반복적인 소리의 단어의 패턴. 어때? 3번이 맞겠지. 반복적 소리니까. 자, 4번 볼게. The length of the words spoken by adults. 어른들에 의해서 말하여지는 단어의 길이? 다, 이거 아닌데. 그치? 5번 거야. 그러면 이제 아주 웃긴 단어를 만들어내는 아이들의 경향, 아이들이 뭐 웃기게 하려고 한 거야? 아니지. 계속해서 반복적 소리의 단어의 패턴 이런 것들을 지적하더라라는 얘기지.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돼야 돼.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서. 뭐야? 얘들 우리 있잖아. 지금 18페이지 한번 잠깐 보고 갈게. 중요한 문법이 나왔으니까. 자, 이제 문법 이제 동사 뒤에 누가 따라 나오냐인데 자, 우선은 우리 18페이지 의문형이 나왔는데 이거는 꼭 외워줘야 돼. 자, 우리 be동사 알고 있지? Remain의 의미가 뭐야? 유지하다, 유지하다. 자, get. 얘들 이때 get에서 얻다, 사다, 받다 아니야? 상태 변화에 이렇게 세 개가 똑같아. 뭐뭐 되다. 그래서 우리 점점 추워져. 그럼 뭐라 뭐 it's getting colder and colder. 그치? 아, 점점 늙어가. I'm growing older 이렇게 쓰잖아. 자, appear 나타나다 아니고 인 것 같다. 이 seem하고 똑같아요.
뭐 look도 얘들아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아. 뭐 feel도 우리가 이제 감각 동사인데 요걸 이형식 동사라 그러는데 왜 중요해? 니네 동사가 원래 형용사 수식을 받아? 동사 어떻게 형용사식? 야, 너 이형식 동사 전부 형용사 따라 놔야 돼. 어떤 상태를 일단 상태를 나타내면 형용사. 상태, 우리 배고픈, 추운 이런 거 있잖아. 상태 유지나 다 유지 동사들이에요. 상태 변화. 그래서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 나옵니다. 꼭 기억해라. 요즘 형용사 부사가 내가 아주 그냥 top 5에 드는 어법이라 그랬지? 이번에 수능에서도 부사 문제가 나오고 6월 모의고사도 나오고. 그러니까 형용사 들어갈 잘 봐야 돼. 형용사 들어갈 자리는 다시 말해서 부사가 못 들어가고 좀 돼. 자, 예문 한번 볼게. The door, donor, 그러니까 donor, donor, donor remains anonymous. 우리 anonymous가 뭐야? 얘들 앞에 봐. 몰라도 우리 이렇게 OUS로 끝나는 건 형용사야. 우리 famous, serious 그러잖아. 형용사예요. 자, 우리 anonymous가 익명의야. 얘 이름이 없이 남겨 있는 거야. 그 형용사 써줘야 돼. 자, 우리 donor가 기부자니까 그 기부자는 익명의 채로 있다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 나죠. 여기다 anonymously 쓰면 부사 되면 땡. 자, be aware of 동그라미. 뭐뭐를 알다, 인식하다지. 자, we must be aware of. 우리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how serious the problem이 이렇게 나있네. 자, 지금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근데 앞에 잠깐 봐봐. 여기 무슨 근데 도대체 여기 지금 9번, B번이 뭘 얘기하는 거예요? 뭘 얘기하는 건지 알아? 얘들 우리 how 뒤에 붙어 있는 여기 seriously 못 쓰지. 왜? 동사가 be동사잖아. be동사 뒤에 누가 부사 써? 이제 it is serious, I am 뭐 hungry 이렇게 쓰지. 그래서 be동사 우리 동사일 때는 형용사 써줘. 여기 how seriously 못 쓴다. 부사 못 써요. 자, 뭐 사문양은 넘어갈게 우선. 오문양이 중요하니까. 자, 오문양에서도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동그라미 치라니까 꼭 동그라미 치고 요거, 요거, 요거. 자, 세 개. 그 중에서도 애들이 제일 많이 틀린 게 find. 보세요. Find 그러면 딱 떠오르는 게 뭐야? 찾다. 그 이제 그건 얘들아 그건 이제 마음속 깊숙이 넣어놔도 돼. 찾다는 이게 다 알았으니까. 자, find 오형식으로 목적어 나오고 형용사 따라 넣으면서 형용사란 사실을 알다야, 알다. 이게 사고동사다. 니네 believe, consider 다 머리로 생각하는 사고동사야. 알겠지? 뒤에 형용사 따라 놔야 돼. 자, 한번 써볼게. 이거 어떻게 쓸게? 야, 나는 그 책을 쉽게 찾았다야? 아니잖아. 나는 그 책이 사실을 알았다. 알겠어? 이게 지금 얘가 목적하고 나중에 사고동사 오형식 동사가 가목적어 이또 엄청 많이 취하니까 이거 진짜 나중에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온 거야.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봐봐. Some of the villagers, 마을 사람의 일부가 found a strange man lying on the shore 이렇게 바로 묶어볼게. 그래서 지금 이제 오형식인데 아니 선생님 아까 여기 형용사 나온다면서요. 분사 형용사잖아. 그래서 분사 형용사인 거 알지? 그럼 어떻게 쓸게? 마을 사람의 몇몇이 한 낯선 남자가 해변가에 누워 있는 것을 알았다 이렇게 돼야 돼. 알겠지? 누워 있는. 그래서 지금 목적어랑 보어 관계가 능동 관계라서 여기 이렇게 lying 너희 본 많이 나왔잖아 분사로. 자, 밑에도 우리 please keep your fingers crossed for me when I go to job interview 이렇게 나 있고 이거는 어떤 표현인지 알고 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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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나왔지 뭐야? 행운을 빌어 이런 건데 직역을 해볼게. Keep도 유지동사다. 상태 유지니까 이렇게 형용사 나오는데 이거 분사 형용사야. 야, 네 손가락들을 꼬아진 채로 유지해라. 손가락이 꼬아지는 관계는 수동 관계니까 이렇게 분사 형용사 이렇게 나와주는 거야. 그게 야 나를 위해서 행운을 빌어주지. 내가 지금 뭐 어떤 구직 인터뷰를 갈 때 이렇게. 너 또 그림 그리니? 미대 갈 거야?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 정도는 실력은 아닌 것 같더라. 그 포기하고 이제 공부하자. 자, 우리는 문맥상 낱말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얘들아, 근데 이 문제는 내가 봤더니 이게 영어가 아니라 과학이더라고. 나 그림까지 그리면서 봤어 이거를. 좀 이따 그림 그려줄게. 자, 이제 have you ever been to store? 우리 have been to는 갔다 왔다 아니 가본 적 있다 경험인 거 알고 있지? 야, 너 가게 가본 적 있니? 이랬어. That부터 가로 열게요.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치? 자, 어떤 가게야? 시계를 파는 가게. 시계 파는 가게 가본 적 있어? 이렇게 했고. 자, if so 그랬는데 이때 so는 대명사다. 앞에 문장 다 받아주는 거야. 만약에 그렇다면 뭘 그래? 가본 적 있다면 이런 얘기. 그렇지? 만약에 그런 적 있으면 you've probably noticed that. 우리 notice가 딱 알아차리는 거니까. 그치? 너는 알아차렸을 거래. 뭐를? The shopkeeper. Shopkeeper가 뭐야? 가게 주인이지. 그 가게 주인이 set all the clocks to 10:10. 모든 시계를 10시 10분에 맞춰놨다는 사실을 알 거래. 그래서 내가 이제 그림을 그렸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10시 10분에 맞췄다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그림을 잘못 그렸네. <laughs> 이렇게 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맞춰놨어요. 근데 솔직히 이거 본 적 없는.
자, prior to가 보는데 얘들 prior to라고 뭐뭐 to를 쓰는 비교급이야. 뭐뭐보다 먼저 이렇게 돼요. 그치? 뭐 하기 전에? Displaying them, 그것들을 전시하기 전에. 당연히 보면 우리 단어가 많냐 보면은 아니 가게 주인이 가게 시계를 전시하기 전에 맞춰놨게 전시한 후에 맞추지 않았을 거 아니냐? 형근아, 그치? 어딜 보고 또 그치? 아, 연필을 잡아야지, 형근아, 그치? 자, this may seem strange. 얘들 아까 우리 seem이라는 동사 형용사 따라오는 거 봤지? 이 형식으로 seem, appear 뒤에 이렇게 형용사 따라오는데 to be 빠져 있는 거야. to부정사 따라오는데 be동사랑 같이 쓰면 생략을 해주는 거야. 이게 이상하게 보일 수는 있어. 아니 왜 다 전부 10시 10분에 맞춰놨지? 그러나 there's a good reason for it. 이때 good은 좋은이 아닙니다. 타당한이야. 그런 데에는 타당한 이유가 있대. 그러니까 이게 전부 어떻게 보면 하나의 strategy, 전략일 수도 있겠네. 자, it's all about marketing 나오네. 일단 우리 all about이라는 게 그냥 대부분이다. 아마 그것은 대부분 마케팅 때문일 거야 이랬네. 얘 마케팅이 뭐 하는 거야? 마케팅 어렵게 생각하지 마, 얘들아. 물건 많이 파는 게 마케팅이야. 그치? 어떻게 물건을 많이 팔까? 자, the companies 이렇게 나있고 회사들하고서 이렇게 that부터 가로 열면 make clocks까지 괄호 닫자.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시계를 만드는 회사는 tend to 부정사는 하는 경향이 있다다. 그래서 뒤에 난 place는 명사가 아니라 장소가 아니라 두다라는 동사 put이야. 두는 경향이 있대요. 뭐를? 그들의 이름을 below the number 12. below가 어디야? 아래이지. 자, 숫자 12 아래에 두다가 자기네 회사 이름을 두는 경향이 있대. 12 아래다가 예를 들어서 A 회사 이렇게 두는 경향이 있대. 그러면 얘들아 우리 10시 10분에 맞추면 눈이 어디로 가겠냐? 여기 회사 이름으로 가겠지. 그러니까 이게 전부 마케팅인 거야. 자, 근데 뭐 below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Therefore, 자, 우리 therefore 뜻이 뭐야? 따라서 그러므로 뭘로 바꾼다고? Thus, hence 이렇게 나온다 그랬잖아. 그치? 뭐가 그러므로야? 아니 12시 아래에다가 지금 숫자 아래에다가 자기네 이름을 둠으로 이렇게 되겠지. 만약에 clock's hands가 뭐야? 시계손이 뭐야? 시계 바늘이잖아. 시계 바늘이 are placed at 10:10. 10시 10분에 놓여지면 이렇게 10시 10분에 놓여지면 자, 우리 consumers eyes, customers 고객이지. 고객의 눈이 will be drawn upward. upward가 뭐야? 위쪽으로잖아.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영어로 뭐라 그래? Downward. 앞쪽으로 forward. 뒤쪽으로 backward. 안쪽으로 막 inward 이렇게 써요. 그러면은 우리 draw가 끌다잖아. 고객의 눈이 위쪽으로 끌리게 될 거래. 10시 10분에 맞춰놔 볼게. 그러면 고객의 눈이 자연적으로 위로 가겠지. 여기 위쪽으로 가겠지. Upward도 맞게 쓰여 있겠지. 그치? 아래로 내려가진 않을 거 아니야? 자, 우리 directly라는 부사는 직접에 바로 바로 어디로 가? To the brand name. 상표 이름으로 바로 위로 딱 가게 돼 있대. 그러니까 이제 상표 이름 보라고 저렇게 맞춰놓는 마케팅의 하나의 어떤 전략인 거야.
자, 그런데 자, there are other reasons as well. 또 다른 이유들도 있대요. 어머나, 그럼 저거 어떻게? 근데 머릿속 기억해라. 자, for one thing. 이제 한 가지 게 뭐냐면은 when the clock is set at 10:10. 시계가 10시 10분에 딱 맞춰지면 the two hands, 이 두 개 시계 바늘이 resemble the smile. resemble이 뭐야? 닮다지. 미소와 닮는데. 아까 보니까 일단 이렇게 하니까 웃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그치? 근데 resemble 동사가 정말 중요한 거를 좀 적어봐. 아, 얘 동사가 뭐 닮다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세 가지 중요한 거. 1번. 뒤에 전치사 없어요, 얘는. 누구누구 닮았다 뭐 I resemble with my mom 이렇게 절대 안 써요. 전치사 땡. 두 번째 수동태 안 돼. 세 번째 진행형도 안 돼. 아, 엄마 닮아가고 있어 안 되고요. 엄마는 나에 의해서 닮아진다도 안 되고. 그대로 그냥 얘는 아, I resemble my mom 이렇게 써야 된다. 야, 너 어디 거기 맞아? 뭐야, 이렇게 뭘 가려? 나야? 나네. 너 왜 저번 나 삼각김밥으로 그런 것도 봤잖아. 뭐 이상하게 무슨 너 자꾸 그래라. 자, 왜냐면 미소 닮았잖아. 미소 짓고 있는 거. 그러면 this makes customers feel happy. 자, 이게 고객이 행복하게 만든대. 그럼 나는 좀 공감이 안 가요. 뭐 시계가 가려는데 걔가 미소 어쨌든 뭐 그렇대. 자, 콤마 which 이렇게 가로먹으면 이렇게 밑줄 쳐봐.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지. which가 누군지 말고 선생님 which를 해석을 할게. Which는 can lead to more sales. 더 많은 판매로 이어집니다. 그랬거든. 그럼 선행사 which가 뭔데? 누가 판매로 이어져? 앞에 문장 전부. 그치? 그러면 우리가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 which는 앞문장도 다 받아주니까 콤마 which는 접속사 and 앞문장 받아주는 대명사 it으로 바꿔줄 수 있어. 그치? 아, 이게 사람들 기분 좋게 만들어주니까 판매로 이어집니다. 자, 또한 keeping the clock set. 얘들아, 여기 clock에다 세모쳐. 아까 쌤이 keep이 무슨 동사라고 했어? 상태 유지 동사라고 그랬지? 상태 유지는 뒤에 형용사 오는데 이 형용사가 여기서 이 set이 과거 분사야. 맞춰진 채 유지하다야. 알겠지? 우리 set, set, set 이렇게 바뀌잖아. 근데 분사 다 형용사야. 그러면 시계가 10시 10분에 맞춰지는 것을 유지하는 것은 이렇게 돼. 그게 우리 ensure. 근데 sure의 뜻이 뭐야? 형용사로 확신하다. in이 붙으면은 보장하다, 확실히 하다 뜻이야. 동사가 돼. 그리고 우리 동명사 주어, to부정사 주어 단수 취급해줘. 이게 뭐를 보장해줄까? 자, both hands, 이 시계의 두 바늘이 are invisible to customers. 고객에게 안 보이는 것을 보장해준대. 시계 바늘이 이렇게 되는데 두 바늘이 안 보여? 둘 다? 아니잖아. 이게 틀렸잖아. 그치? 이게 visible로 들어가야 돼. 시계 바늘이 겹쳐지는 게 아니잖아. 10시 10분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invisible 틀렸지, 그치?
자, 그래서 만약에 they were moved 12 o'clock. 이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시계바늘 두 개가 12시로 이동을 하면 그랬거든. 얘들 그럼 12시로 이동을 하면 시계가 이렇게 12시가 있으면 이제 합쳐지겠죠. 그래서 그치? 그렇게 되면 예를 들면 자, one would be covering the other. 얘들 우리 둘 중에 하나 영어로 뭐라 그래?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 그러면 한 바늘이 나머지 하나를 덮게 될 거다. 그치? 12시 되면 두 개 딱 포개지잖아. 그래서 이제 정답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정확히 두 개가 다 보이기 때문에 5번을 남발이 틀렸지, 이제? <laughs> 너 왜 그래? 너 왜 이렇게 되게 초조해 보이고. 너 왜 그래? 오늘 막 계속 왜 그래? 불안해? 아, 이게 다리도 딱 붙여 앉아가지고 왜 그러고 있어? 이렇게 되게 소심하고 왜 그래? 아, 얘들아, 그 여기 한번 문법 잠깐 볼게. 자, 우선은 완료형 수동태 공식 좀 보고 갈게요. 자, 우리 이렇게 봐봐. have pp 무슨 시제야? 현재 완료지. be pp는 무슨 태야? 수동태지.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pp. 과거부터 지금까지 되어 왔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자, 한번 예문 볼게요. An old man reported to the police that his car had been stolen. 한 늙은 남자가 경찰에게 이제 고발을 한 거야. 뭘 고발했어? 그의 자동차가 도난을 당했는데 시제를 볼까? 과거 완료 수동태야. 왜? 보고한 게 고발한 게 먼저야? 도난 당한 게 먼저야? 도난 당한 거. 그래서 시제가 과거보다 앞섰으니까 대과거. 그리고 차가 도난을 한 게 아니라 당한 거니까 수동태. 이렇게. 자, 밑에는 자, 우리 alternative medicine, alternative 정말 중요한 하나 별표. 이게 뭐야? 대안의 뜻이지. 그치? 대체한다라는 거는 대체의학이야. 대체의학. 자, 대체의학은 has been used in East Asian countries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동아시아 국가에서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수세기라는 표시를 한번 가로 묶어볼게. 얘들아, 수세기는 지금을 중점으로 하면 언제부터야? 수세기 전부터 지금까지가 수세기 동안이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적 용법이고 대체의학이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사용된 거지. 자, 진행형 수동태는 우리 나 앞에 만약에 공식이 생각이 아니면 아까 수동태 공식 어떻게 쓴다? 불러봐. have pp 이렇게 쓰고 진행형은 be ing 이렇게 하나 건너뛰었어. 그리고 여기를 묶어봐봐. 자, 이 sorry. 나 먼저 얘로 써야 되겠네. 진행형 be ing. 그냥 외워라. 씨. 자, 수동태 중간에다 being만 넣어주면 진행형 수동태가 되니까 뭐뭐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자, 10번 볼게. The book is being read by people all over the world. 우선 얘들아, 책과 read의 관계를 볼까? 책이 읽는다가 말이 돼? 책이 읽어? 읽혀지는 거지. 수동 구조인데 중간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 책은 전 세계의 사람들에 의해서 읽혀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돼. 자, 밑에는 자, most scenes of the drama, 드라마의 대부분의 장면들이 are being filmed. 괄호 묶어볼게. 촬영된다는데 being을 넣어주면 촬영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어떤 외국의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넘겨보자. 자, 우리 요거 얘들아 몇 번이냐면 4번 한번 볼게. 빈칸 문제야. 자, 빈칸 주제라 그랬지. 자, 첫 문장 보자. 자, unrealistic thinking 뭔데? 비현실적 사고. 얘들아, 그러니까 비현실적 사고라 일어나지 않는 막 그런 걸 하는 거거든. 자, 여기 people 세모 치면은 cause가 니네가 알기로 그 유발하다 이랬는데 얘가 5형식으로 목적어 to부정사 쓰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cause 목적어 to부정사는 다 적으세요. 자, 비현실적 사고가 사람들이 행동을 하게 만드는데 어떻게? in negative ways. negative가 뭐야? 부정적 방식. 자, 그럼 봐봐. 야, 이 오늘 배울 소재가 이 비현실적 사고고. 이걸 말하는 사람은 비현실적 사고를 좋게 말해, 나쁘게 말해? 나쁘게 말하잖아. 사실 뭐 비현실적 사고라는 게 얘들아 우리 뭐 공상 같은 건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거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부정적 방식으로 행동을 한대요. 볼게. 자, 이제 이 단어는 정말 모르면 안 돼. 별표 한 다섯 개 치고. cognitive 아는 사람? 인지의. 얘들아, 우리 뭐 인지 능력 할 때 인지가 cognitive야. 인지의. 자, 인지 행동 치료법에 인지 행동. 인지라는 거 내가 인지를 해서 이제 행동으로 옮기는 치료법이거든. 한 문장만 하고 나볼게. 그걸 줄여서 우리가 CBT론데. 자, 걔가 이렇게 진행형 수동태 사용되고 있어. 아, 왜 가방을 써? To end this cycle. 얘들 이 사이클이 뭐야? 순환. 이런 순환을 종식시키고자. 이 순환이 뭔데? 비현실적 사고가 부정적인 방식으로 행동하게 만들고 그게 순환을 하잖아. 그래서 치료법이 생겨났다. 여기까지 우리는 끝. 자, 그럼 이제 우리 저번 시간